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라이너입니다. 오늘은 어, 몇 가지 홍보를 드리려고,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어떤 장소인지 아십니까? 우리 마인크래프트 라이너쇼가 처음 시작했던 바로 그곳인 것 같아요. 바로 그것인 것 같습니다. 마크 라이너쇼가 처음 시작했을 때 여기에서 시작했었죠. 아, 그 다음에 아, 이쪽으로 바닥을 뚫고 나갔었고요. 이렇게 여기 임시거처를 만들었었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갔었죠. 네. 아, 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어, 마크 라이너쇼 배경을, 배경으로 찍게 된 건 뭐냐면, 아, 혹시 모르실까봐, 혹시 모르실까봐 설명드립니다. 어, 라이너는, 잠시만요. 라이너는 무려, 라이너는 무려, 네, 라이너는 무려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방송국 주소가 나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방송국 주소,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어, 유튜브에는 천사백 명이 넘는 구독자가 있는데 아프리카 시청자는 참으로, 참으로 적습니다. 어, 참으로 적기 때문에 여기로 오시면, 여기로 오시면 방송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생방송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방송, 어, 생방송으로 몇 시에 하느냐? 보통 평일, 평일 오후, 저녁, 저녁 한 일곱 시경, 일곱 시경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게임들을 하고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보실 분들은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여기로 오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어, 이게 제일 편합니다. 제가 뭐 영상을 찍고 거기에다 자막을 입히고 하는 것보다는 메모장을 <laughs> 보여드리는 게 가장 편하기 때문에, 네, 아프리카 점 라이너, 라이너 영어로 쓰시고 그 다음에 엠알을 쓰시면 돼요. 엠알은 각각 마리아 릴케 요거를 줄인 겁니다. 라이너 마리아 릴케, 아, 요겁니다. 아무튼, 어, 평일 저녁 일곱 시경부터 시작하고, 어, 주말은, 주, 주, 주말은 더 일찍, 더 일찍, 주말은 더 일찍. 아, 이거 말씀드립니다. 아, 이 유튜브 보시다가, 아, 답답하다. 내가 좀 뭐 좀 알려주고 싶다. 아, 내 의견을 전달하고 싶다. 아, 근데 댓글 달기가 좀 짜증난다. 좀 실시간으로 쟤랑 대화하면 재밌겠다. 라이너랑 대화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저 친구가 내가 얘기하면 뭐라고 답변할까? 아, 저 녀석이 이런 게임 해줬으면 좋겠다. 이 게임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게 있을 거라고요. 있을 거니까, 어, 그때는 어디로 오시느냐? 네, 멀리 가실 필요 없습니다. 아, 여기로, <laughs> <laughs> 여기로 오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로 아프리카티비 여기 이거 즐겨찾기 하시면 돼요. 즐겨찾기 하시고 추천하시면 됩니다. 아프리카의 인원이 늘어나면 뭐가 좋으냐? <clears throat> 유튜브 방송이 더 재밌어져요. <clears throat> 이건 정말입니다. 유튜브가 더 재밌어져요. 왜냐? 어, 아프리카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많으면 채팅창이, 어, 채팅창이 굉장히 재밌어지기 때문에, 채팅창이 재밌어지기 때문에, 어, 그걸 보면서 제가 또 답변하면서 더 재밌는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유튜브도 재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유튜브 구독자도 늘어날 거고, 구독자가 늘어나면 유튜브는 더 재밌어지는 거죠. 아무튼 더 재밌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아프리카로 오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하셨던 분들, 어, 주소가 이쪽에 있습니다. 굳이 뭐 이런 주소만 보여드릴 필요 없겠죠. 네, 여기가 제 아프리카 화면입니다. 자, 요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요거, 요거. 어, 네, 주소 <laughs> 말씀드리고요. 아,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일단, 아프리카에서도 제가 유튜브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 아프리카는 거들 뿐이다, 이렇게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단 전 어두운 건 싫기 때문에 잠을 자겠습니다. 난 밝은 게 좋더라. 아무튼, 어, 제가 유튜브가 주력이라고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아프리카도 늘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도 늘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런 거고요. 이제 라이너가 방송을 시작한 지 사 개월이 넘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유튜브에 올린 지 사 개월이 넘었어요. 사 개월이 넘었는데, 어? 사 개월이 넘었는데 말이야. 근데, 그래, 구독자는 천사백 명이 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고맙고요. 하지만 아프리카에는 시청자가 세 명 있어요. 세 명. 어, 많을 때는 뭐 한 이십 명 있지만, 어, 막, 그건 진짜 많을 때고요. 보통 세 명 있어요. 세 명. 이 너무, 너무 처참한 이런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와서 좀 도와주십시오. 좀 도와주시고요. 어, 라이너를 좀 키워주세요. 어, 저도 이제 좀 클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 이 정도 고생했으면 한 사 개월 정도 동영상도 지금 팔백 개쯤 올라가고 있는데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좀, 어, 키워주실 때도 됐다고 전 생각을 해요. 어, 키워주실 때가 됐어요. 와서 좀 키워주시고요. 지금 와서 키워주신 분들은 제가 특별한 서비스로 나중에 제가 구독자 십만 이상을 달성했을 때 어, 라이너 걔 내가 키웠어 라고 해도 되는, 어, 그럴 수 있는 자격을 제가, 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어떤 퀵부 이벤, 이벤트와, 퀵부 이벤트와 기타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시면은 재밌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벤트로 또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퀵뷰를 여러 개 쏠 수 있는, 어, 그런 비제이가 바로 저기 때문에, 어, 저에게 <laughs> 찾아오셔서, 어, 저를 좀 키워주세요. 애를 좀 키울 때도 되지 않았나요? 이제 좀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혼자서 고군분투하기에는 좀 너무 좀 그렇고, 아, 아무튼 저는 더 많은 동료가 필요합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 음악과 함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오셔서 좀, 오셔서 좀 도와주십시오. 어? 좀 도와줘요. 도와줄 때도 됐잖아. 자, 오시, 오실 분들은 한 번 더 나갑니다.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닷컴 라이너의 말, 어, R, R, A, I, N, E, R, M, R 이거 치시면 되고요. 여기로 와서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홍보를 하고 싶다, 어, 라이너 티비를 홍보해주고 싶다, 어, 막 하시면 됩니다. 어, 홍보글을 쓰시고 저한테, 어, 말씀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고마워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를 위해서 홍보해주시는 분들 제가 굉장히 고마워할게요. <laughs> 자, 그래서 홍보와 아프리카 다 부탁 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꼭 와주세요. 어, 그렇죠. 꼭 와주세요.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